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하나님, 주님, 대한민국을 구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이 되게 하나님과 주님 챙겨서 이번 윤석열 대통령 구속 사건에서 종북 좌파 이재명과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잔당을 우와 좌 다 판별하였으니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이후 신속히 그들을 척결하여 적폐를 청산하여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님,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나라를 지킬 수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경찰, 검찰, 판사, 군인, 정치인이 간첩이 이렇게 많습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부패된 나라였던 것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계엄은 실패가 아니라 좌우의 판가름, 배신자를 가려내는데 중요한 성공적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 주님, 그래도 윤석열을 지켜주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공수처의 수사를, 수사 기록을 바꿔도 과감히 대통령을 석방하지 못한 것은 한동훈 배신의 철퇴를 내려야 할 것입니다. 한동훈의 후배 고등검사장 박누구라고 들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정신 차려라 이 자식아. 그래도 서울지법에서 구속연장 불허를 함으로써 검찰의 낯짝은 갈 곳을 잃었습니다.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했던 사람인데 검찰에서 그런 나쁘끄러운 행동이나 하고 자빠져 있으니 정말 대한민국 검찰이 어디가 서야 되겠습니까? 심우정 검찰총장과 고검장했던 한동훈 적폐, 아, 저 아웅가 된답니다. 후배 박누구라고 들었습니다. 뭐 특별수사본부장이라고. 야, 특별수사본부장이 네 마음대로 하냐 이 자식아.
대한민국 정치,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 종북 좌파 잔당의 척결에 윤석열 대통령님 나서 주십시오. 앞으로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전광훈 목사님과 주변 종교인들 함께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세계 속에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나라를 이룰 수 있게 하나님과 주님 지켜 이룩해 주십시오. 저는 기도를 할 줄 모릅니다. 그래도 많은 신들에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주님 감사드립니다. 또 모든 또 불교인들도 함께 해 주십시오. 나라를 지키는데 기독교, 불교가 뭐 있습니까? 함께 해야죠. 저는 이번 조희대 대법원장의 우유부단함과 서부지청의 간첩 잔당 소굴, 헌법재판소의 간첩 소굴, 또 우종수 서울경찰청, 경찰청, 서울경찰청과 서울, 아, 경찰청, 음, 청장, 서울청장 다 구속됐지요. 또 공수처, 간첩놈, 이재명 하수인, 그리고 똥별들 정신 차려서 대한민국 건설에 앞으로 이런 작태가 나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당신들이 어디서 봉급받고 있어요? 국민을 배신하는 똥별들과 경찰, 경찰청장, 서울청장, 응? 공수처장, 서울지검장, 조희대 서부지방법원, 헌법재판소, 국민의 공록을 먹, 먹으면서 간첩질을 하고 있어요. 문형배, 칼을 물고 죽어라, 이 개새끼야. 이번에 서부지법에서 윤석열 구속영장을 발행한 여자들, 너희들도 칼을 물고 죽어야 할 인생이다. 마은혁, 그렇게 헌법재판관이 하고 싶냐? 자식아, 얼굴 부끄럽게 생각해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나라를 지킬 줄 알아야 됩니다. 이번에 많이 수고하셨어요.
하나님, 주님, 그래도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년 새해 이천이십오 년 구정새해가 다가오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무 죄 없이 수감되어 구정을 맞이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너무 기쁜 소식을 주셔서 독일 프랑크푸르트 이호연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이호연은 이곳에서 국제자금 조달에 신념을 다하여 노력하여 대한민국에게 정치가 바로 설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입니다. 감사합니다.